안녕하세요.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어요. 추워지는 날씨만큼 보드 생각이 간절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홀리데이 사무실에 방문했답니다.
Love, you move too fast for me.
사무실에 다양한 옷들이 디스플레이 되어 있어요.
Can catch up with the thoughts in your mind.
겨울 생각이 새록새록 나요.
They're everywhere, and it's hard for me to bear.
작년에는 보드를 너무 잘 타고 싶어서 정말 쉬지 않고 탄 것 같아요.
'Cause I get so lost, feel just like a boomerang. 'Cause you change your plans every day, and you don't seem to care what I think or how it affects me. Since I laid my eyes on you, I just wanna make your dreams come true.
아, 저기 대표님이 보이네요. 엄청 바빠 보이세요. 이번 시즌 준비가 한창이에요.
I lift you up, just let me know.
올해 신상 살짝 봤는데 너무 예뻐서 기대되더라고요.
It's tough, do you feel the way I do?
마침 보드복 샘플들이 사무실에 있어서 같이 온 친구랑 입어봤어요.
Do you see me like I see you? I love you, but I don't need you.
포인트가 되는 강렬한 무늬부터 컬러 포인트까지 홀리데이만의 무드가 잘 나타나 있어요.
I only want true love. True love
홀리데이 로고는 힙하면서도 깔끔한 게 매력이에요.
is what I want, my baby. Like I see you, you see me. That's the only way to be.
사무실에 준비된 올해 신상 굿즈를 다 착용해봤어요.
I move slow for you,
올해 굿즈 포인트는 컬러감이 일상생활에서도 쓸 수 있게 베이직한 컬러로 나왔고 로고가 다양하게 변경되었어요.
'cause you are finishing my sentences when I don't know what I'm about to say.
캡이 사계절 쓸 수 있는 재질로 나왔네요.
But that's what I like.
캡 색상이 너무 예뻐요.
We just like yin and yang.
더욱더 다양해진 굿즈들 쓱 보고 갈게요.
But sometimes I wish you would hear me out and listen to what's on my mind.
곧 신상 콘텐츠가 업로드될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Yeah, yeah. Since I laid my eyes on you, my baby, I just wanna make your dreams come true.
올해 트렌드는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standard fit, 정fit이었다면은 올해는 좀 더 그것보다 loose하고 oversize된 fit으로 relax fit이 많이 유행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뭐 park나 riding, carving scene 이분들의 니즈가 아무래도 조금 더 활동성이 편한 옷들을 요새는 아무래도 추구를 하고 있어서 그 오버핏에 가까운 약간 relax fit이 좀 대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올해 라인업은 뭐 작년하고 크게 변동이 있는 건 아닌데 아무래도 조금 디테일 면에서나 소재 면을 조금 바꿨어요. 그리고 이 많이들 찾으셨던 이 bucket hat 같은 경우는 조금 더 basic한 색상을 차용해서 좀 더 daily하게 쓸 수 있게끔 뭐 베이지 계통이라든가 블랙 계통이라든가 아니면 좀 tone down된 blue gray 이렇게 해서 뭐 보드 탈 때뿐만 아니라 그냥 여러 아웃도어 활동이나 아니면 평소 일반 생활에서 겨울에 따뜻하게 쓸 수 있게끔 뭐 너무 튀지 않아서 모든 옷에 그 어울, 어울릴 수 있게끔 한번 구성을 해봤고요. Wildflower예요. 말 그대로 야생화라고 해서 이 패턴을 적용을 시켜서 옷들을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아마 이거 전체적인 프린팅도 홈페이지에서 봤던 것 같아요. 그것도 출시된 거예요.
예, 요거가 지금 이제 좀 샘플이었고, 아마 이제 나오게 되는 옷들은 조금 다른 옷들이 나올 거예요. 그 아무래도 요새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그 오프라인 쇼케이스를 하고 싶지만 위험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고 편하게 보실 수 있는 온라인 쇼케이스를 준비하고 있어요. 온라인 쇼케이스는 저희 그 인스타에 공지될 예정이고, 그 온라인 쇼케이스를 통해서 제품 하나하나 뭐 특장점이라던가 아니면 뭐 디자인, 색깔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특별한 이벤트도 꼭 진행을 하셔야지 많이 보실 것 같아 갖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부탁드립니다.